자, 어쩌다 영상 찍은 김에 그냥 같이 하죠. 자, 3D 제 farming을 소개할게요. 여기 맥 XL 있고, 일단 헤드는 2 두 개고, 약간 modify가 약간 돼 있죠? 예. 지금 이거 많이 해봤는데 아직까지는 잘 돌아가지만 저거 TPU가 잘 안 먹힌다는 게 약간 단점. 여기 실패 결과물들 있고, 자, 요놈은 원래 둘 다 MK3S였는데 보드를 현대화를 했어요. 8비트에서 32비트로. 그래서 이게 버디 보드거든요. 버디 보드를 추가해서 다행히 프루사에서 업그레이드 키트가 나와서 업그레이드 키트를 3.5하고 3.9 했어요. 근데 하려면은 웬만하면 3.9 하세요. 이게 Nextruder란 건데 이거 훨씬 좋아요. 저 구닥다리 옛날 거 뭐지? 어디 거더라? 영국 건데. 아무튼 저거보다 이게 훨씬 낫더라고요. 그래서 최근에 이제 3D 프린터들이 32비트화 되면서 이제 IoT 되고 뭐 속도도 제어도 빨라지고 이제 뭐 high flow 노즐도 나오고 그만큼 모터도 빨라지고 모터도 작아지고 얇아지고 이렇게 되더라고요. 이거 추후에 이제 48V 사실 나오던데 요거는 다 아직 24V예요. 속도는 지금 막 고속 프린터까지는 아니고 input shape가 들어가서 속도 빨라지고 진동 이게 좀 줄긴 했었던 것 같아요. 대신 Bambu Lab처럼 카메라는 없어요. 아, 이거 약간 다른 점인데 Bambu가 많이 쓰더라고요. 약간 지금 살 거면은 Bambu가 맞는 것 같긴 해요. 근데 아직 이거 X 360까지는 Bambu는 안 나와요. H2D도 안 나오고, 물론 H2D도 350이라 하지만 여기 그 제일 끝에는 못 쓰죠. 차이를 하나 말씀드리자면 Bambu Lab하고 어쩌다 Bambu Lab 비교가 됐네. 얘는 load cell이라는 센서를 쓰면서 여기 X, 그러니까 축이 여기 바닥이 뭐 얇은지 딱딱한지, 딱딱한 게 휘어있는지 그걸 판단하고요. 지금 요 놈도 그렇고 MK4S하고 MK4 시리즈하고 XL은 load cell 쓰고, 그러니까 Bambu는 라이다를 쓰는 거 알고 있어요. 그래서 일단 둘 다, 예전, 지금 예전 거 얘기 안 했구나. 예전은 근접 센서. 여기 그냥 일반 근접 센서 썼어. 여기 어디 갔어?
자, 여기 보면 빨간색 보이시죠? 이 금속 센서 써가지고 아주 단순하게 싸죠. 싸고 싸지만은 약간 성능은 딸리는? 둘 다 first layer는 완벽해요. 근데 이제 아직까지 MK4S는 문제 있는 적이 없고 XL은 제가 조립을 잘못해서 문제가 좀 많았어요. 그래서 요 놈은 거의 PLA 전용으로 쓰고 있고, 얘는 PETG, 쟤는 뭐 여러가지. 뭐 제일 장점이 이거죠. Multi printing. Bambu Lab보다 훨씬 그 찌꺼기들이 훨씬 적게 나와요. 그리고 나름 자연스럽고, 뭐 이거 장점이죠. 근데 가격이 많이 비싸요 지금. 5개까지 놓고 싶은데 5개 하려면은 몇백 깨져가지고 일단 2개로 쓰고, 3D 프린트 farming으로 수익을 좀 내고 싶지만은 현재는 연구용으로만 쓰고 있고, 지금 저희 로봇도 있죠. 로봇하고 여러 로봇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하고 싶은 게 많아요. 그래서 나중에 이제 차근차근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리려고 예정입니다. 아무튼 제 간단한 3D 프린팅 farming 소개였고요. 혹시라도 궁금한 점 있으시면은 질문 주시면 답변 드릴게요.